이번 시간에는 애프터이펙트에서 익스프레션을 적용하는 방법과 wiggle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익스프레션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xpression은 여러분들이 수작업을 통해서 하기 어려운 작업들을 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expression은 프로그래밍 언어인 자바스크립트를 기본으로 하고요. 여러분들이 언어를 공부를 했다면 쉽게 접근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려운 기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쉽게 expression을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한 방법만 알려드리고 기본적으로 wiggle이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자, 그러면 expression은 어떻게 적용을 하느냐? 여러분들 이 프로젝트는 하단에 공유해 놨으니까 같이 공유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먼저 제가 여기 프로젝트 처음 공일 번이라는 이 프로젝트는 두 개의 원이 있어요. 그래서 나머지는 지금 제가 가려 놓은 상태거든요. 이렇게 가려 놓은 상태라서 여러분들이 보고 싶으면 이 샤이 아이콘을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놓고 지금 보시면 원이 두 개잖아요. 위에 원이 하나 있고 밑에 이렇게 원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위에 있는 원이 이 밑에 있는 원에 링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얘가 움직이면 저 위에 있는 애도 같이 움직이는 형태가 되겠죠. 자, 그러면 expression은 어디에 적용을 하느냐면요. 레이어의 속성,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이렇게 transform의 transform의 anchor point나 포지션이나 스케일이나 등 이런 속성들의 expression이 적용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레이어의 속성이나 아니면 이펙트나 이런 거 적용하셨을 때 expression이 적용이 돼요. 자, 일단 포지션에 한번 제가 expression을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에 expression을 적용할 때는 여러분들이 그 속성을 일단 먼저 선택을 하셔야 돼요. 선택을 하시고 나서 애니메이션에 가시면 Add Expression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Add Expression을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expression이 적용이 돼요. 적용이 되고 이렇게 필드가 생성이 되는데 이 필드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크립트, 언어를 여기에 작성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는 작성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으니까 지금 현재는 일단 지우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제가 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이 원형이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일 때 위에 있는 원이 지금 parent 돼서 같이 움직이면서 회전값이 포지션 값에 따라서 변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레이어의 로테이션 있잖아요. 로테이션 R 누르고요. 이 로테이션 값에 expression을 적용하는데 이 로테이션은 이 포지션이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회전을 하라 라고 이제 명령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 얘한테 여러분들이 스크립트를 작성해 주면 되는데 그 스크립트를 여러분들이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얘는 쉽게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자, 어떻게 적용을 하느냐? 자, 속성 선택하고 애니메이션에 add expression 이렇게 적용하면 이렇게 필드가 뜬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필드가 뜨는데 이 필드에 여러분들이 속성을 적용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 보시면 pickwhip이 있는데 이 pickwhip을 여러분들이 꾹 누르시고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여기 포지션 값에 링크를 걸어주게 되면 여기에 스크립트가 이렇게 자동으로 만들어져요. 그러면 이거에 따라서 값이 변하는데요. 자, 값이 변하는 거는 확인할 수가 지금 없죠. 왜냐하면 지금 다른 것들은 움직임이 없거든요. 자, 그래서 내가 여기에 있는 얘의 포지션 값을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다 놓고요. 포지션 처음엔 여기 있고 얘가 이쪽으로 갔을 때 이렇게 움직이죠. 자, 이 값이 움직이니까 여기 있는 원이 어때요? 회전을 하죠. 이 값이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그만큼의 값이 여기에 추가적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다시 이쪽으로 왔을 때는 이렇게 반대값이 적용이 돼서 회전을 해요. 오브젝트가. 그래서 프리뷰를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오브젝트가 움직이는 포지션에 따라서 위에 있는 게 회전을 하는 형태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 expression은 아까 같이 우리가 적용할 수도 있긴 한데, 자, expression을 지울 때는 여러분들이 레이어에 그 익스프레션 적용한 이 필드 있잖아요. 여기 가서 여러분들이 delete 키를 눌러서 지워도 되고요. 그렇지 않고 어, 나 이 익스프레션 값을 여기에 이거에 따라서 움직이지 않고 그냥 꺼버리고 싶어. 그런 경우에 여기 보시면 맨 앞에 이 expression의 등호 있잖아요. 얘를 누르시게 되면 대각선이 생겨요. 그리고 얘가 적용이 안 됐다라고 뜨고 여기 빨간색이 없어지죠. 그리고 원래대로 돌아와요. 다시 얘를 누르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해서 얘가 expression이 적용이 됐다라는 걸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얘를 한번 지워 볼게요. 지워보고 다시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expression을 아까 적용할 때는 이 속성을 선택하고 애니메이션에 가서 밑에 있는 add expression 얘를 선택을 한다고 했어요. 그죠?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단축키를 이렇게 Alt 플러스 Shift 플러스 등호를 쓰셔도 되긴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요. 이렇게 속성이 나왔을 때 키보드에서 Alt를 누르시고요. 여기 스탑워치 있잖아요. 스탑워치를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아까와 똑같이 여기에서 적용한 거와 같은 형태로 여기가 나타나요. 그러고 나서 pickwhip을 여러분들이 포지션에 이렇게 적용을 하게 되면 아까와 똑같은 형태로 expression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expression은 적용을 하시면 돼요. 여기에 이제 expression을 적용하는 거는 이 로테이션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그 외에 스케일이나 포지션이나 opacity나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똑같이 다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나중에 이제 이펙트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expression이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expression이 적용이 되는지 한번 wiggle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composition을 여러분들 여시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제가 또 만들어 놨는데, wiggle이라는 것은 랜덤하게 움직이는 형태를 만들 때 여러분들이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wiggle이라는 이제 명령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wiggle은 이렇게 wiggle이라고 입력을 하고 가로 열고 숫자와 콤마 그리고 다시 숫자 그리고 가로 닫고 이런 식으로 스크립트가 작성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두 가지는 어떠한 기능인지 한번 알아보면요. 위글이라고 입력하고 가로를 연 다음에 숫자를 집어넣는데, 여기는 frequency를 입력을 하고요. 여기는 amplitude인데 얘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 얘는 초당 변화하는 횟수고요. 얘는 변화하는 범위예요. 얘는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 앞에 있는 frequency 같은 경우는 뭐냐면 만약에 포지션에다가 값을 내가 적용을 했어요. 그랬을 때 얼마나 자주 움직이느냐를 나타내는 거예요. 일 초에 몇 번을 움직일 것이냐 라는 것을 나타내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뒤에 amplitude 같은 경우는 뭐냐면 포지션이 움직일 때 얼마만큼의 영역 안에서 움직이겠느냐라는 걸 나타내는 게 이 뒤에 부분의 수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력을 할 때 위글 가로 열고 몇, 몇 이렇게 적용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자, 여기 제가 만들어 놓은 object가 있는데 이 object에 포지션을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자, P를 누르고요. 익스프레션을 한번 적용하는 거죠. 자, P 누르고 여기 스탑워치에 Alt 누르고 여기에 클릭. 그럼 여기 필드가 나타나잖아요. 이 필드가 나타나는데 이 필드에 여러분들이 입력을 하다 보면 이렇게 여기 어떠한 언어를 사용할 것인지 밑에 이렇게 나타나요. 그래서 여기에 쓰려고 하는 거는 wiggle에 가로 열고 가로 닫고잖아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얘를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쭉 써나가도 돼요. 그냥 써갈게요. 위글 가로 열고 가로 열고 숫자를 입력을 해야 되잖아요. 초당 얼마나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겠느냐라는 값을 여기에 적용을 하죠. 저는 여기에 그냥 삼을 적용을 하고 그리고 콤마 넣고 그 다음에 얼마만큼 영역에서 움직이겠느냐, 그래서 저는 여기에 오십을 일단 입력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놓게 되면 얘가 랜덤하게 움직이는 object가 만들어져요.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느낌을 만들려면 한참 키를 잡고 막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기능을 쉽게 만들어주는 게 expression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랜덤하게 얘가 오십이라는 수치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자, 얘 수치가 그러면 오십에서만 왔다 갔다 할까요? 그런 건 아니고요. 수치가 영에서부터 오십까지인데 영에서 오십이 될 수도 있고 영에서 마이너스 오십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여기 수치가 변화하는데 이 수치가 오십에서부터 마이너스 오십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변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오십까지 그리고 영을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오십까지 얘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영역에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게 좀 너무 급하게 움직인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 수치를 좀 낮춰주시면 되겠죠. 얼마나 자주, 여기 부분이 일이면 일 초에 한 번만 이런 식으로 움직이겠죠. 이런 식으로 천천히. 자, 이런 식으로 천천히 움직여요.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수치를 다시 원래대로 오 정도 제가 줄게요. 이렇게 오 정도 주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 좀 이렇게 빨리빨리 움직이고 얘가 들쭉날쭉 하잖아요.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이 앞부분에 숫자 앞에다가 마침표를 여러분들이 찍어 주시게 되면 얘가 부드럽게 움직여요. 수치에 상관없이 얘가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는 형태가 만들어져요. 자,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자, 앞에 있는 요 마침표는 제가 없앨게요. 자, 그러면 얘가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빨리 움직이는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움직이는 애를 제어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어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건 스크립트만 포지션에 적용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런데 포지션에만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뭐 스케일이나 opacity나 뭐 이런 것들에도 여러분들이 다 적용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는 포지션에 적용해서 그런 거고요. 자, 그러면 내가 이렇게 막 움직이고 있는 얘를 제어를 하고 싶어요. 어떻게? 이 수치를. 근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제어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얘 수치를 제어하려면 여러분들이 이펙트를 적용을 해줘야 되는데요. 자, 이펙트 어느 거를 적용해야 되냐면, 자, 봅시다. 자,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레이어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펙트에 가시면 익스프레션 컨트롤러라고 있어요. 그 중에 맨 밑에 보시면 슬라이더 컨트롤러라는 게 있어요. 그럼 얘한테 이렇게 적용을 하게 되면 슬라이드 컨트롤러라고 이렇게 하나가 나타나겠죠. 자, 얘는 이 앞부분을 적용하려고 지금 하나 이펙트를 적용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애를 적용하기 위해서 여기에 하나를 더 적용을 해요. 그래서 이펙트의 익스프레션 컨트롤에 슬라이드 컨트롤 한 번 더 적용을 하죠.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슬라이더 컨트롤러가 적용이 됐잖아요. 이렇게 해놓고 이 앞부분에는 이 얘를 적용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수치가 지금 오잖아요. 얘를 선택을 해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pickwhip 있잖아요. 이 pickwhip을 클릭을 하시고 드래그해서 이 슬라이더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적용을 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에 이제 스크립트가 적용이 되고요. 이 슬라이더의 이 값에 따라서 얘가 움직여라 라고 여기에 스크립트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뒤에 오십이라고 되어 있는 이 범위 있잖아요. 움직이는 범위는 여러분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드래그, 마우스로 드래그 해 놓은 다음에 여기 pickwhip 가셔가지고 마찬가지로 두 번째 슬라이더에 이렇게 드래그해서 놓죠. 그러면 똑같이 여기 부분이 횟수 부분이고 이 뒤에 부분이 범위 부분을 나타내는 스크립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얘를 드래그하면 지금은 어때요? 아무런 움직임도 없죠. 조금 전에 적용을 했을 때는 막 움직였었는데 수치가 지금 현재는 두 개 다 영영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처음에 어 얘는 움직이지 마 이렇게 키를 먼저 잡아줘요. 키를 잡아주고 네가 십오 프레임 정도 갔을 때 빠르게 자주 움직였으면 좋겠어. 그래서 슬라이드 부분이 영이 아니라 만약에 이렇게 십을 주고요. 슬라이더의 영역을 제가 오십 정도를 줄게요. 이렇게 되면 얘가 처음에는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점점점 가면서 이렇게 빨라지는 형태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얘가 이 이후부터는 이 뒤에 있는 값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뒤에 갔을 때 어, 너는 한 일 초 정도 갔을 때 일 초일 때 다시 원래대로 좀 천천히 움직였으면 좋겠어. 그래서 여기는 일을 주고 여기는 십 정도만 줄게요. 그러면 얘 값이 빨라지다가 그 다음부터는 또 천천히 속도가 줄겠죠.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아니면 여기 일 초일 때 일 초일 때 오십 영역은 똑같고 초당 움직이는 횟수만 여러분들이 조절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수치를 일로 두고 여기 값은 오십으로 해서 영역은 똑같되 초당 움직이는 횟수만 이렇게 줄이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슬라이더를 통해 가지고 이 expression의 값을 제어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기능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실무에서 작업을 하시다 보면 나중에 꼭 제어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잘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위글을 적용하는데 오브젝트가 좌우로 움직이거나 아니면 아래 위로 움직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넘어가야 되는 스크립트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나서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린 네 번째 요 composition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포지션 먼저 보시면요. 여기 포지션, expression에서 포지션을 나타낼 때는 이렇게 대괄호를 열고 X, 쉼표, 그리고 Y 이러면 여기가 X축 그리고 여기가 Y축의 값이 돼요. 포지션 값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는 X, Y, Z가 돼 있잖아요. 이거는 여기 처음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해서 쓰리디 레이어일 때 이 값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괄호를 열고 닫고 해서 이렇게 포지션 값을 나타내고요. 여러분들이 wiggle이라는 걸 적용했을 때는 얘는 포지션이라는 걸 반환을 하잖아요. 아까 여러분들 위글 적용했을 때 어땠어요? wiggle에 수치를 적용을 해가지고 얘가 왔다 갔다 움직이는 형태를 만들었잖아요. 그렇게 wiggle을 적용하게 되면 포지션을 이렇게 반환하게 돼요. 그래서 X축에 대한 위치값을 나타낼 때는 이렇게 포지션 그러고 대괄호 열고 영 그러고 대괄호 닫고 이런 식으로 나타나면 이게 X축의 위치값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포지션에 영이라고 쓰게 되면 이게 X, 그리고 포지션에 일이라고 쓰면 Y축을, 그리고 포지션에 이라고 쓰게 되면 Z 위치 값을 나타나게 돼요. 자, 그래서 이 포지션 영이라고 하는 거는 wiggle을 적용을 하고 영을 주게 되면 얘는 X에 대한 위글 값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wiggle이라고 입력을 하고 일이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얘는 Y축, 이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Z축을 나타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X와 Y 값을 여러분들이 표현을 할 때 대괄호 열고 X 그리고 쉼표 Y 그리고 대괄호 닫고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 표현 방식과 이 표현 방식은 같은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X의 위치 값이 되려면 포지션 영, Y의 위치 값이 되려면 포지션 일이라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위치 값은 이렇게 위글 영 그리고 위글 이를 적용을 해서 요게 X에 대한 위글 값, 요게 Y에 대한 위글 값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이 wiggle의 괄호는 포지션을 반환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포지션과 이 wiggle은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다시 조금 전에 삼 번 가가지고 얘의 위치 값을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얘는 아래 위로 움직이는 형태로 제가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러면 포지션에서 위치 값을 적용하면 되잖아요. Alt 누르고 익스프레션을 이렇게 적용을 하고 나서 여기에 여러분들이 익스프레션을 적용을 하는데 좌측 대괄호 먼저 입력을 하고요. X축은 움직이지 않을 거거든요. Y축만 움직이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는 위글 값을 적용하지 않고요. 그냥 위치값, 포지션, 얘 포지션, 그리고 가로 열고 영, 그러면 여기가 X 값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동해서 쉼표 입력을 하고 여기에는 포지션 값 대신 위글 값을 적용을 해서 얘가 아래 위로 움직이게 하려고 해요. 그래서 위글, 그 다음에 횟수 여기는 삼 주고요. 쉼표, 그 다음에 얼마나 많은 영역만큼 움직일 것인지 오십을 이렇게 입력을 할게요. 그리고 여기가 Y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자, 대괄호 열고 여기에 얘는 Y축이잖아요. Y축이니까 얘는 번호가 일 번이죠. 그래서 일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그러고 나서 괄호를 닫죠. 이렇게 적용해 놓고 한번 프리뷰를 해볼까요? 프리뷰에서 보면 이렇게 아래 위로만 wiggle이 적용이 돼서 오십이라는 영역에서 일 초에 세 번씩 왔다 갔다 하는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X축으로만 움직이는 형태를 한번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X축으로 움직이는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이번에는 이 원을 선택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P를 눌러서 포지션 꺼내고요. 여기에 Alt 누르고 클릭. 그래서 익스프레션을 적용을 하죠. 여기도 조금 전과 마찬가지로 익스프레션을 적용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먼저 대괄호 열고요. 여기는 X축이 움직일 거니까 여기는 wiggle이라고 입력을 하고요. 가로 열고 이번에도 삼에 오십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삼에 오십이라고 입력을 해놓고 여기는 뭐예요? X죠. 그래서 가로 열고 여기는 영, X. 그 다음에 쉼표 넣고 Y축은 움직이지 않을 거니까 Y축은 포지션, 포지션 이렇게 입력을 한 다음에 얘는 Y축이니까 일을 입력을 하게 되면 Y축이 되겠죠. 그리고 얘는 대괄호를 닫으시면 되겠죠. 이동을 해서 대괄호 닫고, 그러고 나서 움직임을 한번 보게 되면 얘는 이런 식으로 X축으로만 움직이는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프리뷰에서 보면 이렇게 X축으로만 움직이는 형태가 만들어졌어요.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긴 X, 그리고 여긴 Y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적용을 하게 되면 축을 한 축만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것도 여러분들 나중에 실무하시다 보면 필요한 기능 중에 한 가지니까 잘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스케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얘를 가지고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얘를 이쪽으로 옮겨 놓고요. 얘 스케일을 조금만 더 키울까요? 자, 이 정도 좀 키워 놓고 얘한테 expression을 적용하려고 해요. 그래서 Alt 누르고 클릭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wiggle이라고 제가 입력을 해요. 이렇게 wiggle이라고 입력을 하고 여기에다가 아까와 동일하게 삼에 쉼표 오십 이렇게 입력을 한 다음에 제가 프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프리뷰를 하게 되면 여기 모양을 한번 보세요. 얘가 가로와 세로의 비율이 동일하게 이렇게 작아지거나 커지거나 이렇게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X가 더 작아질 때도 있고 Y가 더 작아질 때도 있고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면 내가 얘를 적용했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expression을 적용할 때 얘는 이렇게 적용을 하면 되지 않고요. expression을 조금 변경을 해서 만들어줘야 돼요. 조금 전에 봤던 네 번째 요 composition에 가서 다시 한번 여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 내용이에요. 요 내용인데 이건 뭐냐면 X, Y를 동일하게 값을 적용하기 위해서 요런 expression을 적용한다라는 얘기예요. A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이 뒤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반영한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A를 쓰면 이거와 같다라는 걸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A를 써도 되고 B를 써도 되고 C를 써도 되고 여기는 어떤 걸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나중에 이제 결과를 끌어낼 때는 여기에 여러분들이 쓴 내용을 입력을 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A는 이렇게 wiggle 내가 조금 전에 값을 입력을 하고 X값 영을 이렇게 입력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세미콜론을 이렇게 적용을 해서 문장이 끝났다라는 걸 표시를 해줘요. 이렇게. 그러고 나서 자, 지금 요 밑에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게 X와 Y 값에 대한 것들을 여기에 표시를 해준 거죠. 그래서 자, 여기 부분은 X와 Y의 A라는 값을 반환하시오 라고 여기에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장을 마무리하고 여기에 X와 Y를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조금 전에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입력을 했었잖아요. 그러면 얘를 여기서 A라고 합시다. 이렇게 A는 wiggle 이렇게 삼과 오십, 일 초에 세 번 왔다 갔다 하고 오십의 영역에서 랜덤하게 움직여라 이렇게 해놓고 여러분들이 여기에 X축이라고 해놓고 문장을 마무리하죠. 세미콜론을 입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얘가 X와 Y의 동일한 값을 반환하도록 여기에 대괄호 열고 A 쉼표 다시 A를 입력을 해주게 되면 얘가 X 값을 X와 Y에 동일하게 반환하겠죠. 자, 그래서 한번 preview를 보게 되면 지금과 같이 이렇게 X와 Y가 동일한 형태로 커지는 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건 나중에 여러분들이 익스프레션 적용했을 때 가로 세로 비율을 적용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 때 꼭 필요한 기능 중에 한 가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적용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